자, 안녕하십니까. 예, 라스트오리진 팔월 십칠일 업데이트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어제 연휴였는데 어제까지 잘 쉬셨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다행히 쉬었는데 어, 좀 쉬어도 쉰 것 같지가 않네요. 자, 일단 원래 오늘은 음, 예, 업데이트 영상을 안 찍고 그냥 넘어가려고 했는데, 솔직히 업데이트 내용도 큰 거 한두 개 정도만 있다 뿐이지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근데 어, 정확하게는 팔월 십이일 날 또 좀 라스트오리진 관련돼 갖고 좀 흥미로운 기사가 하나 올라왔고, 그것도 소개시켜 드릴 겸 겸사겸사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일단 오늘 업데이트는 어, 조금 조기 종료했습니다. 업데이트 내용이 많지가 않다 보니까 그런 것 같은데요. 제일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는 요겁니다. 상점에서 설비 가면 장비 창고 오십 칸 확장 아이템이 하나 추가됐어요. 그래도 현재 사십 퍼센트 세일하고 있는데 요거는 개인적으로 그냥 무조건 사십시오. 정말 장비 창고는 중요합니다. 저는 현재 장비 창고를 최대치까지 현재 뚫어놨어요. 근데 보시다시피 오백오십 칸입니다. 이게 현재 최대치인데 저거를 사면 이제 육백 칸까지 늘어나는 거죠. 근데, 자, 근데 장비 창고가 정말 부족합니다. 저처럼 올드 유저들은 아마 부족하다는 걸 많이 느끼셨을 테고, 이번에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같은 경우도 시간이 지나면 장비 창고는 부족하다고 많이 느끼실 거예요. 그래서 장비 창고가 부족하다는 말은 항상 있었는데 이번에 이제 오십 칸 정도 더 늘려주는 거예요. 물론 앞으로 더 늘어날 것 같긴 한데 어, 일단 뭐 오십 칸이, 오십 칸만 하더라도 꽤 많이 늘어나는 거죠. 그리고 세일까지 합니다, 지금. 그러니까 원래는 스물다섯 개짜리입니다. 옆에 장비 창고 이십 칸짜리 확장이 열 개니까 곱하기 이 점 오니까 정확하게 이제 예, 스물다섯 개짜리인데 현재 세일해서 열다섯 개 파니까요. 솔직히 열다섯 개면 상당히 싼 편이죠. 그래서 열다섯 개짜리 사서 어차피 설비는 한번 사면 더 이상 이제 뭐냐 그 참치캔이 들어가지 않아요. 영구적으로 이렇게 적용이 되는 거니까 요거는 저는 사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좀 큰 꼭지 중에 두 개가 이제 상시 이벤트가 열렸어요. 저는 이 상시 이벤트가 빛이 들지 않은 성역 이게 끝난 다음에 추가될 줄 알았는데 의외로 조금 먼저 됐어요. 그래서 일단은 먼저 지구의 저녁 식사하고 리오보로스의 유산 딱 두 개만 현재 추가가 됐고요. 솔직히 상시 이벤트는 저도 예전에 소녀전선을 했었었는데 거기 그런 것처럼 이런 수집형 알피지 게임에서는 약간 어, 결국에 가서는 이제 업데이트 되는 요소 중 하나가 요 상시 이벤트입니다. 이벤트가 좀 많이 늘어나고 복각으로만 이거를 또 즐기기에는 텀이 너무 길어지면 결국에, 결국에는 이렇게 상시 이벤트가 열리는데 이번에도 열렸습니다. 그래서 들어가서 보면은 어, 일단 이 원래 모든 이벤트 아이템에서 라스트오리진 같은 경우는 요 전용 그 소모성 아이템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한 바퀴 돌 때마다 뭐 일정 수량만큼 그 아이템을 먹었었는데 그것들은 전부 다 빠졌습니다. 지금 지구의 저녁 식사에도 없고요. 당연히 이엑스 스테이지도 없고, 그리고 리오보로스의 유산도 마찬가지입니다. 보면은 다 빠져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그냥 평범한 메인 스토, 메인 스토리의 이벤트, 그 메인 스토리 맵하고 비슷해졌죠. 그러다 보니까 뭐 어떻게 보면은 무슨 큰 의미는 없을지는 모르겠는데, 그래도 나오는 이런 실전대원 목록 중에서 메인 스토리에서 안 나온 애들도 있고요. 그리고 이런 몇몇 장비들도 안 나온 애들도 있죠. 그리고 저처럼 이렇게 사성 달성이 좀 안 되신 분들은 또 이렇게 부지런히 돌아갖고 사성 달성을 해서 이 참치캔을 또 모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건 몰라도 요 참치캔 모을 수 있도록 사성 달성 같은 거를 또 완전 다 해야지 또 약간 완전히 마무리했다는 느낌이 드니까요. 그거는 좀, 마, 좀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것 때문에라도 예, 이 상시 이벤트 낀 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리고 또 오늘 사소한 어, 내용 중 하나가 요거죠. 아, 장비가 아니지. 예, 대체 코어를 이제 분해할 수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이제 부품, 영양, 전력 백이십오씩 주고요. 일반 모듈, 고급 모듈, 특수 모듈은 오십 개, 열 개, 한 개 이렇게 줍니다. 그래서 그렇게 비싸진 않은데 어, 특대 코어는 어, 분해를 못해요. 그건 시스템적으로 막아놨습니다. 워낙 또 특대 코어가 또 중요하니까 실수로라도 분해를 할 수 있으니까 시스템적으로 아예 막아놨고요. 대체 코어, 요 에스 등급짜리 대체 코어만 현재 분해를 할 수 있습니다. 아마도 조금 많이 남으실 거예요, 요거는. 그러니까 적당히 이제 이렇게 분해를 해서 자원으로 돌리, 돌려받으면 되죠. 솔직히 이벤트, 그 업데이트 관련된 소식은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요 정도인데, 제가 봤을 때 중요한 거는 어, 이 라스트오리진에 관련된 기사인 것 같습니다. 팔월 십이일 날, 자, 여기, 여기 있거든요. 예, 팔월 십이일 날 이제 이 올라왔고요. 더, 더 게임스 데일리라고 하는 게임 전문 인터넷 신문입니다. 여기서 올라왔는데 간단하게 제가 그 정리를 좀 했어요. 그래서 정리하는 거를 한번 읽어 드릴 테니까요. 요거 보시고 그 다음에 좀 관심이 있으시면은 제가 영상 밑에 그 설명란에다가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거기서 직접 어, 기사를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은 지난주 목요일날 팔월 십이일 날 일단 어, 어, 기사가 올라왔고요. 제목은 스마트조이 더 라스트오리진 가을 업데이트 계획은 요 제목으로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 중요한 요소는 이제 신규 가을 이벤트가 업데이트 되고요. 가을 업데이트라고만 써놨네요. 그 다음에 또 주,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제가 봤을 때 중요한 요소가 내실 다지기 관련된 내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두 개는 그냥 제가 그냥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을 해서 그냥 이렇게 적어놨고요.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리자면, 음, 기사 내용 자체가 그렇게, 그렇게 길진 않은데 그래도 제가 최대한 압축을 했거든요. 그래서 어, 총 보면은, 아, 팔이 또 두 개네. 총 아홉 개의 예, 단락으로 제가 압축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새로운 가을 이벤트가 선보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새로운 가을 이벤트는 당연히 이제 현재 이벤트가 끝난 다음에 바로 이어서 하겠죠, 아무래도. 그래서 어, 누군가 바랬던 소원 정도의 볼륨이라고 해요, 가을 이벤트는요. 그래서 누군가 바랬던 소원이 저도 약간 긴가민가 하더라고요, 이게 뭐였는지. 근데 올해 설날 발렌타인데이 이벤트였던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 천양의 히로메가 등장했었습니다. 그리고 나왔던 스킨의 대표적인 게 구미호 스킨이었어요. 미호 구미호 스킨. 그래서 요 정도 정도 볼륨이라고 하니까 제 생각에는 뭐 엄청나게 막 큰 이벤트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또 엄청나게 작은 이벤트도 아닌 것 같고 적당한 볼륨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가을 이벤트 때, 어, 좀 이런저런 뭐 스킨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추가될 예정일 텐데 당연히 그 중에 하나가 새로운 부대가 추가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캐릭터가 아니라 새로운 부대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게 스마트 엔조이, 스마트 엔조이 같은 경우가 이제 타치하고 그 다음에 오렐리아 이게 둘이 있는데 걔네들이 이제 스마트 엔조이라 그래갖고 새로운 부대가 일종의 그 용병 부대처럼 이게 콜라보처럼 약간 껴있죠. 그러다 보니까 요런 부대가 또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제 생각에는 이 스마트 엔조이 부대를 약간 예능처럼 꼈는데 나름 반응이 또 괜찮았나 봐요. 그러다 보니까 새로운 부대가 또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예, 가을 이벤트 이후에는 요정마을의 아리아가 복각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아무래도 바로 또 신규 이벤트를 또 연속으로 뭔가 하기는 힘드니까 복각을 해갖고 적당히 좀 시간을 벌 생각인 것 같아요. 근데 이 가을 이벤트가 아무래도 추석하고 할로윈 요 기간하고 겹치는데, 그러다 보니까 올해 추석하고 할로윈 이벤트는 이런 이벤트 스테이지가 추가되는 게 아니라 선물 지급 등의 약간 단순한 이벤트로만 때울 예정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공카나 이런 데에서 뭔가를 또 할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뭐, 뭐 실제 이제 굿즈 같은 게 이제 걸려있는 그런 이벤트 같은 걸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아무래도 어, 공카를 좀 더 확인해 봐야 될 텐데 아마도 공카에서 뭔가 그 뭔가 하는 이벤트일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메인 스테이지 이 부 일 지역도 준비 중이라고 하는데 요거는 이제 가을 이벤트 이후에 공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제 생각에는 전 요게 조금, 어, 좀 기대가 돼요. 왜냐면은, 음, 솔직히 이 라스트 오리진이 이 점 영 업데이트 이후에 뭐 이런저런 업데이트가 있긴 있었는데 뭔가, 뭔가 그래도 막 좀 이렇게, 어, 좀 큼지막한 이벤트는 별로 기억이 잘 안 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메인 스테이지 이 부가 추가되면서 조금 대규모 업데이트가 되지 않을까, 막 약간 요런 좀 기대를 좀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게 제일 기대가 됩니다.
자, 그리고 음원이 포함된 스킨도 계속 이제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제 생각에는 이거 프로젝트 오르카가 그래, 그래도 제법 좀 인기가 좀 있었어요. 스킨도 꽤 많이 팔렸던 것 같고요. 음원도 상당히 많이 팔렸죠. 그러다 보니까 좀 재미를 좀 많이 본 것 같아요. 실제로 이 음원을 제작한 회사 측에서도 되게 만족했다고 하더라고요. 한마디로 매출이 잘 떠갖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 앞으로 좀 이런 시즌 이벤트 같은 것들 한때도 할 때도 아무래도 이게 음원이 포함된 스킨이 계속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계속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뭐 좀 사소한 얘기인데 콜라보 작가도 더 늘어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제 기존의 콜라보 작가들과 관계가 끊어지는 건 아니고 좋은 관계를 계속 유지 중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뭐 포이라든지 이런 몇몇 캐릭터들의 스킨도 앞으로 계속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아니면 이제 새로운 캐릭터들이 또, 또 추가되거나요. 자, 그리고 이제 가장 마지막 요 아홉 번째 이 이야기는요, 아무래도 그냥 주기적으로 앞으로 꾸준하게 할 이제 요소인 것 같은데, 어, 내실 다지기에 좀 더 강, 어, 좀 더 집중을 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이제 편의성과 재미 요 두 가지에 포커스를 맞춰갖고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캐릭터 강화 모듈이 삭제됐죠. 아, 자, 지난주나 지지난주에 삭제됐는데, 요게 아무래도 편의성 관련된 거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귀찮은 것들은 캐릭터 강화 모듈 없애는 것처럼 좀 쳐내고 재미에 좀 집중을 하겠다는 건데, 편의성은 솔직히 저는 어, 좀 올드 유저라 그런지 몰라도 뭐 좀 이렇게 크게 거부감은 없는데요. 이 재미가 중요하죠. 아무래도 어떤 식으로 이게 재미있게 게임을 구성할 것인가가 중요한데, 물론 저는 이게 일하면서 라오를 이게 돌려놓, 돌려놓다 보니까 이게 통발로 이게 돌아가는 그런 어, 루틴의 게임은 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어, 솔직히 영원한 전장 같은 경우도 이제 좀 루틴이 됐죠. 그리고 외전 이야기라든지 이런 몇몇 것들은 좀, 어, 뭐라고 해야 되나, 좀 서브고요. 완전 엑스트라고. 전 개인적으로는 철의 탑이나 이런 쪽이 조금 개선돼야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재미를 위해서라면요. 철의 탑이 저도 초반에는 좀 열심히 돌았는데 요새는 솔직히 잘 안 돌거든요. 이게 예, 아무래도 일정 이상 층까지 올라가서 나오는 보상이 평범하다 보니까 좀 많이 안 돌게 돼요. 그래서 재미가 과연 뭘까 좀 궁금하긴 합니다, 저는. 참고로 최근에, 최근 들어갖고 피디가 바뀌어갖고 어쩌면은 요 게임의 방향이 완, 많이 좀 바뀔 수도 있어요, 제 생각에는. 이건 뭘, 이건 물론 저의 뇌피셜이지만 그럴 가능성이 있어서, 음, 아무래도 뭐 이 부 일 지역이 나온다든지 이럴 때 좀 뭔가 큰 업데이트가 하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를 좀 하고 있습니다.
어, 이 소녀전선이라든지 이런 몇몇 수집형 알피지들 보면 이게 좀 비슷한 요소들이 몇 개 있거든요. 근데 뭐, 뭐가 추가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뭐 랭킹전 같은 게 또 혹시 추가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살짝 들기도 해요. 물론 이제 이게 피브이피 요소를 집어넣는 게 뭐 득과 실이 있기 마련이지만요. 자, 하여튼 요 기사 관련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예, 그렇고요. 요 기사 링크는 제가 영상 밑에 이제 그 설명 글에다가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거기 가서 한번 어, 자세히 보고 싶으신 분들은 거기서 한번 더 읽어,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업데이트에 관련된 그리고 기사 관련된 얘기는 여기까지고요. 자, 이제 짧은 연휴가 끝나고 또 일상으로 돌아왔는데 이제 추석이 멀지 않았습니다. 예, 그때를 기다리면서 한번 버텨보도록 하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